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알리미 19기 민수.
미나입니다.
네, 오늘 저희의 영상 주제는 카공입니다.
오, 당연히 알죠.
카공이 뭔지 아나요?
카공은 카페에서 공부하다의 줄임말이에요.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카공 좋아하시나요?
네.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저희가 왜 지금 피닉스 광장에 있느냐? 왜 있을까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오광에 벚꽃이 너무 예쁘게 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둘러볼 겸 왔습니다.
네, 공부가 주제이지만 공부를 하기 싫어서 일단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희랑 함께 돌아볼까요?
하고
벚꽃이 되게 예쁘게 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미나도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꽃 구경을 마치고 앞으로 걸어가 볼 겁니다. 네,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어디냐 하면 순천향대학교 학생들의 원픽 카페 그라지에로 가고 있습니다.
원피.
원래 그라지에가 한 4군데 정도 있는데 저희는 오늘 그 의료과학대 앞에 있는 야외 그라지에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같이 가는 길.
교내 카페인 그라지에는 향설 1관, 향설 2관, 학생회관과 의료대 앞 야외 매장으로 위치하고 매장 이용보다는 테이크아웃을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카페 패밀리에 가봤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미나의 one pick 카페 패밀리에 도착을 했는데요. 그러면 오빠는 카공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가요?
저는 카페에서 공부할 때 테이블 크기랑 의자가 공부하기 편한지를 자주 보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카페 패밀리도 저도 자주 다니는데 보면 그 테이블마다 가까운 곳에 콘센트가 위치하고 있어서 저희가 뭐 충전을 한다든지 하면서 공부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미나 너는?
저는 아무래도 가성비죠. 그래서 저는 카페 패밀리는 1리터짜리 음료수 진짜 싸고 엄청 양도 많아요. 그래서 그거 마시면서 계속 오랫동안 공부할 수 있어서 카페 패밀리 자주 오는 것 같아요. 그럼 저희가 카페에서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지 상황극으로 보여드릴게요.
스타트.
민수 오빠는 어딨지? 어? 저기 있다.
미나 왔니?
오빠, 저 왔어요.
다음으로 저희는 에이루트와 고고스를 방문하였지만 내부에 사람이 너무 많아 외부만 촬영하였습니다. 에이루트와 고고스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띄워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방문한 카페는 에비뉴 카페입니다.
저희는 지금 에비뉴로 왔는데요. 실제로 여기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서 저희가 좀 조용히 말해볼게요. 저희는 지금 2층 창가 쪽 자리에 앉아있고 저희가 이제부터는 진짜 공부도 하고 바지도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저희가 공부를 하고 하는 모습을 보고서 이곳의 분위기가 마음에 든다면 한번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짠!
짠!
네, 저희가 이렇게 5군데의 카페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에 벚꽃이 이렇게 많이 이쁘게 폈으니까 학생분들은 사진도 찍으러 많이 오시고 좀 있으면 중간고사 기간이기 때문에 시험도 모두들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그럼 지금까지 알리미 19기 민수.
미나였습니다. 안녕.